안녕하세요. 엔트리 뷰입니다. 오늘은 지난 9월 18일 플스5 예구 얘기를 해보려 합니다. 판매 전부터 많은 잡음이 들리는 플스5는 과연 무슨 일들이 있었을까요? 일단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모르는 분들을 위해 간단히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1차 출시국에 포함된 한국은 워낙 공개가 이루어지지 않아 예약 구매가 좀 늦춰질지 알았으나 생각보다 빠른 판매 발표 다음 날인 18일부터 가격을 공개하고 판매를 시작하였죠. 그런데 이 과정에서 참 문제가 많았습니다. 우선 예판 시간 5분 전인 11시 55분경 파트너샵 플러스 카페와 일반 파트너샵을 통해 SIEK 내부 사정으로 예약 판매 중지 공지가 나왔는데 갑자기 10분 후인 12시 5분경 중단되었던 판매를 다시 진행하라고 연락을 받고 판매를 시작하여 구매하려고 기다리던 사람과 판매 연기 소식을 듣고 창을 꺼버린 사람들 사이에서 분노가 폭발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진행된 예약 구매 중에도 ssg.com은 PC 접속에서는 판매 페이지로 넘어가지 않고 모바일 구매 창에서는 정상적으로 작동하여 문제를 일으켰으며, 홈플러스는 PC 사이트를 통해 검색도 되기 전에 모바일로 알림을 받은 사람들이 알림톡으로 주문하여 선착순 마감되었다는 어이없는 공지를 내놓았고, AT게임 온라인샵도 예약 버튼 클릭 시 플스4 PRO 라스트 오브 어스 2 번들 페이지로 넘어가서 논란이 있었죠. 사실 이건 판매에 혼선을 준 SIEK 측의 잘못이 더 크다고 생각하지만요. 이에 게임 동화에서는 SIEK 측에 예약구매 연기 사태에 질문을 하였으나 SIEK 측은 유통사 요청으로 진행되었다 하며 자신들은 모르겠다고 해 SIEK 측은 유통사를, 유통사는 SIEK 측을 탓하는 요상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플스5 물량 또한 쇼핑몰 재고 카운터가 하나같이 300대 선이라 한국 초기 물량이 3000대 선밖에 안 되는 거 아니냐라는 의심 또한 들게 했죠. 물론 한국만 문제가 있었던 것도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 플스5 예구는 많은 문제가 있었는데요. 이에 SIE 본사의 경우 예판 과정에서의 문제점에 사과문을 올렸지만 SIEK 측에서는 사과는커녕 아무 입장조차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여기서 하나 생각나는 게 있죠. 바로 플스4 프로입니다. 플스4 PRO 때는 일부러 줄을 세우게 하려는 게 아닐까 싶을 정도로 예약 판매를 거의 하지 않았고 출시일 날 이미 준비된 물량을 넘어서는 구매자 행렬이 이어졌죠. 심지어 2016 지스타 소니 부스에서는 매일 50대 한정으로 플스4 프로를 판매하였는데 업계 관계자들이 개장도 하기 전에 미리 줄을 서는 바람에 일반 구매자들은 구경도 못하고 완판되었습니다. 이후에도 상황은 되팔이들의 지속적인 물량 확보 덕분에 물건 구경은 정말 해보지도 못하고 어쩌다 나온 물건들을 정말 광클해야 살 수가 있었죠. 이후 꽤 잠잠해지는가 싶더니 이게 웬걸, 몬스터헌터 월드가 나오면서 또 구경도 못하고 심지어 100만원에까지 판매를 하는 상황이 생겼습니다. 저도 이때 플스4 프로를 구하려 했었는데 정말 구하는 게 지독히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또다시 그때의 상황이 나오는 게 아닌가 하는 우려가 있는 거죠. 일단 어차피 못 구하는 거 꼭 지금 사야 하는가에 대해서 얘기해보죠. 첫 번째는 옛날부터 플스는 초기 기기들이 문제가 많은 걸로 유명하였습니다. 가장 가까운 예시를 들면 플스4의 CD 뱉기 현상과 전원 꺼진 현상이 있었죠. 두 번째, 플스5의 성능 자체의 문제입니다. 플스4 프로보다 2배 이상 좋아졌다고는 하나 엑스박스 X에 비해서 성능이 25%가량 떨어지지만 더 높은 가격 책정, 성능이 떨어지기 때문에 사실 SSD를 강조했었는데 의미가 없는 건 아니지만 글쎄요.
SSD 성능을 강조한 이유는 고화질 텍스처를 압축해서 넣는 기술을 쓰기 때문에 예전에는 속도와 용량 압박 때문에 못 넣던 텍스처를 압축해서 넣어서 고화질 텍스처를 쓸 수 있어 쩔지? 라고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세 번째, 아직은 타이틀작이 많지 않습니다. 사도 플스4 게임 해야 돼요. 네 번째, 플스5 PRO. 사실 생각보다 성능이 기대 이하로 나왔기 때문에 플스5 프로가 빨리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그래도 사고 싶은 이유, 갓오브워. 근데 나올 때쯤 사면 되기 때문에 자신이 기대하는 타이틀이 나오기 두세 달 전에 사두시는 게 정신건강에 좋을 것 같습니다. 인기 타이틀은 나오면 또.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오늘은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은데요. 구독자 100명 감사 인사를 여기 올립니다. 맞구독과 지인의 힘을 거의 빌리지 않고 콘텐츠로 구독자를 올리겠다고 생각하고 영상을 올렸습니다. 보시는 분들이 재미없어서 구독을 안 하면 그것 또한 경쟁력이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구독자를 늘리는데 많은 시간이 걸렸습니다. 구독해주신 분들에게 더 매력있는 콘텐츠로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1000명이 되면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겠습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더 재미있게 콘텐츠 준비해서 영상 올려드릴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다음 영상으로 또 보죠.